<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주술티비입니다. 자, 지금 주술선수 롤 좀 깔고 있어가지고 렉이 좀 걸릴 수 있겠지만 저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낙풍 전공이에요. 자, 주술선수 모험상점 4성이 됐고요. 삼성상점에 무구신이 14개 있어요. 저격 한번 해볼게요. 자, 무구황룡 저격입니다. 컷! 거마왕? 어? 있었나? 어? 중복됐어요. 중복입니다. 중복. 무황룡 저격입니다. 컷! 오묘 추교. 아, 아무것도 안 떴어요. 아무것도. 해축. 자, 이상. 진짜 이거 황룡이 언제 나올지 참, 이게 황룡만 떠주면 실현 경험치 획득량 10%가 추가로 되는데. 근데 이거는 지금 하나도 안 떴어요. 황룡, 탐, 나타, 가릉빈가. 이거만 뜨면 방관 30입니다. 쫄어? 야, 근데 황룡이 안 뜨네. 야, 이게 뜨긴 하나? 가릉빈가, 나타, 탐, 황룡이? 궁금합니다. 자, 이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무구황룡 저격은 실패를 했습니다. 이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주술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This is Nexus, the Kingdom of the Winds channel. Subscribing, liking, and turning on notification is big help me.